이따 몇 시에 가세요?
저희 아마 끝나고 바로 갈 것 같아요.
아침 여덟 시 산옥이어가지고.
몇 주 정도 했어요 지금?
이제 첫 주차 끝났고
이제 이 주차에 선배님들이랑 같이 컴백했어요.
아.
네.
아, 근데 그 안무도 빡센데 이거 어떻게 했어요? 두 개를.
아까 사 단 고음 하시는
아, 네, 맞지.
바비가 팬 됐다고.
아 진짜?
아, 진짜요?
일 등이야 진짜 이번에.
연습생 때 선배님 곡으로 라이브 연습.
저희 월평 같은 거 할 때 지몬미하고 막.
진짜 할 거 없어.
리듬 타, 막 리듬 타고.
아이고야. 언제 데뷔했어요?
십팔 년.
십팔 년. 저희 네.
어, 꽤 됐네. 어, 어. 힘들죠. 힘들 것 같아요. 언제 쉬어요 그러면? 주말에도 음방
이번 활동 끝나면
휴가다 뭐 이러고 주세요.
휴가 있어요? 어디에요 숙소가?
김포요.
김포?
그러니까 회사가 홍대인데.
어, 어,
그러면은 그러면 진짜 가깝네요.
저희 항상 숙소 갈 때 선배님 회사 이렇게 지나가면서 가요.
아 진짜?
어, 홍대 어디요?
저희 동교동.
동교동? 올랄라. 어, 동교동 어디요?
동교동 그 사거리 은행 있고 한국 대사관 있고
네, 네. 네.
그 헬스장 있고.
오, 오, 오,
집이 그쪽이에요.
그 사거리.
어, 거기서 오 분 거리예요. 어, 되게 신기하다.
동네 동네 주민이었네.
어, 어, 동네 주민이요.
놀러 오세요, 저희 회사 놀러.
어, 갈게요, 갈게요. 어, 재밌겠다. 어, 좋다.
아 진짜 시간 나면은 밥이라도 함께 하고 싶어요.
저희, 저희 진짜 너무 좋아요. 저희 진짜 너무
번호 따가겠습니다.
어, 진짜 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. 번호 주세요.
네.